저는 현대미술가이면서 시각예술가, 미디어 아티스트로 활동하고 있는 김아영입니다. 어, 회 아니면 삼 회 비엔날레였던 것 같아요. 그때 저는 이제 막 대학생이 되어 있었고 정말 옛날이죠. 어, 그 시각 디자인을 전공하고 있었어요. 처음부터 현대미술을 공부하지 않았어가지고 그때 비엔날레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그 영상 설치들, 미디어 설치가 되었던 그런 어두운 방에서 작품들을 감상하면서 처음으로 뭔가 저의 직업에 대해서 어, 진지하게 생각해봤던 것 같아요. 이러한 세상에 대한 이야기를 나도 하고 싶다. 그래서 광주 비엔날레는 어떤 의미에서는 그 다른 많은, 음, 영향들 중에서도 어, 작가 되기라는 저의 인생의 결정에 굉장히 큰 영향을 줬어요. 팔 년에 광주 비엔날레 상상된 경계들에 참여했었고요. 그 섹션 중에서도 크리스틴 와이킴하고 리타 골-, 곤잘레스가 객원 큐레이터로 기획했던 데이터와, 어, 어떤 포스트 인터넷 세계, 우리가 살고 있는 새로운 어떤, 음, 경계에 있어서의 예, 삶의 속성에 대해서 다루는 섹션이었고, 당시에 출품했던 작품은 다공성 계곡 이동식 구멍들이라고 제가 이천십칠 년에 시작했던 작품이고, 처음으로 소위 사변적 픽션이라고 하는 가상의 설정들을 바탕으로 현실을 반영시키고, 어, 현실을 낯설게 인식하게 하는 그런 방법론을 적용했던 영상이에요. 많은 분들은 그걸 에스에프로 경험하시기도 하지만 저는 사변적 픽션이라고 부르고 있고, 그 작품은 그 전에도 한국에서 선보이긴 했었지만 광주 비엔날레 덕분에 좀 더 세계적으로, 어, 작품이 많이 이, 인식이 됐던 것 같습니다. 뭐, 다 손꼽을 수 없을 만큼 늘 좋은 나들이 같은 기억인데요. 늘, 어, 광주 비엔날레는 저에게. 음, 제가 참여했던 에디션도 너무 즐거운 경험이었지만 또, 어, 아, 제가 참여했던 해였구나. 그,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접근이 금지된 이제 광주 곳곳의 공간들을 전시 공간으로 활용하면서 국군병원을 처음 오픈했을 때요. 그때 해질녘에 그 약간은 쌀쌀한 날씨에, 어, 줄을 서서 그 단절되었던 공간 속으로 시간이 누적된 어떤 그 층 속으로 들어가서 그 작품을 관람했던 아피차퐁 위라세타쿨과 또 다른 작가님들 작품을 관람했던 그 경험이 정말 강렬했던 것 같아요. 예. 광주는, 어, 특히 그리고 비엔날레와 관련해서 광주는 창작자들에게 아주 복잡한 도시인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어, 저희가 여러 번의 어, 비엔날레 참여작들을 봤을 때 이렇게 오랫동안 이것들을 지켜봐 오면서, 어, 광주 비엔날레 참여하는 특히 해외 작가들은 어쩔 수 없이 이 사회정치적 그리고 역사적 맥락을 그 훑어봐야만 하거든요. 반드시 깊이 그것을 참고해야 하고, 어, 그래서 너무나 중요한 사안이기 때문에, 음, 그런데 자칫 이, 이, 사, 이 역사적 사안이 너무나 밀도 높고 중요하다 보니까 자칫 그 온 정성을 다한 조사와, 어, 온 진심을 다한 작품적 접근조차도 어떤 그 조금 엇나간 듯 보이거나 혹은 이슈에 손을 얹는 것처럼 보이는, 그러니까 이슈에 더 깊이 가지 못하고 어떤 차용하는 정도를, 얇게 차용하는 정도로 활용이 되는 경우들도 분명 존재를 했었던 것 같아요. 어, 그러나 이것은, 어, 무엇이 옳은 접근이고 역사에 대한 무엇이 얄팍한 접근이다라고 참 쉽게 정의 내리기 어려운데, 예, 늘 그런 것 같아요. 창작자는 온 정성을 다해서 조사를 하는 것이고, 어, 그러나 그 이슈 현안에 대해서 훨씬 더 깊이 오랫동안 경험하시고 봐왔던 분들께는 그것이 늘 어딘가 엇나가 보이기도 하고 부족해 보이기도 할 텐데, 그것이 결코 창작자의 직무유기이거나, 어, 그 조사의 부족함을 의미하는 것은 아닌 것 같다. 그런 점에서 광주 비엔날레 참여하는 작가들은 늘, 어, 복잡다단하고 어떤 굉장히 진중한 접근 방식을 갖게 될 수밖에 없다. 그러면서 또한 광주에는 최근에 가장 발전된 어떤 미디어 테크놀로지에 관련된 기관들이 많이 생긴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 기관, 전시기관뿐만 아니라 실감 콘텐츠관과 같은 어떤 문화 산업에 활용될 수 있는 아주 진보적인 미디어 센터들도 생겼는데, 이러한 다층적 레이어들이 마치 퇴적층처럼 이렇게 켜켜이 자연스럽게 혼존하면서, 음, 이 도시를 굉장히 문화적으로 흥미로운 곳으로 만드는 것 같아요. 그게 더 많이 활용되어야 하겠다는 생각이 들고요.